수련회 지금 우리 간증하고 있잖아요. 수련회 저는 참 오랜만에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날 우리 이제 부목사님, 전용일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전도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듣는 시간이었는데요. 전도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최근에 내가 너무 망연자실하고 있던 어떤 두 가지 사건에 대해서, 두 사람에 대해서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함께 이렇게 나누려고 나왔습니다. 첫 번째는 코로나 기간에 이제 보험 설계사님이 이제 담당이 자기로 바뀌었다 이렇게 새로운 얼굴도 모르시는 분이죠. 전화가 와서 만나자. 보험 얘기를 당연히 하시겠죠. 근데 나는 들어드리고 복음을 얘기해야 되겠다. 모르시는 분이니까 믿는 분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그렇게 하면서 이제 첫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분은 이제 저에게 막 보험을 얘기하시고 다 들어드린 후에 저도 막 이렇게 들어드렸으니 저에게 시간을 주세요. 이렇게 해서 단도직입적으로 막 복음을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후로 이제 그분은 이제 이렇게 60이 다 되신 나이에 보험을 이제 막 시작해서 이렇게 막 이렇게 활발하게 하려고 하는 차에 그렇게 코로나가 터지셨는데, 저는 이제 격려도 해드릴 겸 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보험을 들어드리면 또 만남이 또 계속 지속되고 또 이렇게 교회도 나오시겠지. 막 뭐 교회 몇 번 나가봤다 하시고 하나님이 있다는 것까지만 이제 아시고 자신의 죄인됨과 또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을 알지 못하셨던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보험을 들어드렸는데 중요한 건 코로나 기간 뭐 20년, 21년, 22년 이렇게 3년에 걸쳐서 제가 이제 보험을 이렇게 들어드리다 보니 저는 이제 장사를 하면서 이제 정신이 없었는데 작년에 23년도에 이렇게 되돌아보니까 그분은 교회 한번 나오시질 않고 저는 참 많은 보험료를 내고 있었더라고요. 그 전에는 저도 보험을 잘 들고 보험료를 많이 내고 있었는데, 그래서 그분에게 정말 정중하게 저는 정말 한 생명을 얻고 싶고 또 이렇게 설계사님 이렇게 좀 저희 교회 이렇게 나와서 또 예수 믿었으면 좋겠고 그런 목적으로 제가 이렇게 보험을 들어드렸는데 이렇게 한번 안 나오시고 저는 정말 보험 다른 것도 많이 들어져 있고 만남을 이렇게 위해서 지속적인 만남을 위해서 이렇게 보험을 들게 됐는데 저는 교회 안 나오시면 이걸 깨겠다 <laughs> 이런 얘기하면서 <laughs> 예, 작년에 한번 제가 깨고 한번 나와주셨어요. 인사치레로. 어쨌든 저는 1,000만 원이라는 돈을 그 3년간 보험금으로 냈는데 100개니까 100만 원밖에 안 돌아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하나님께 그냥 뭐 원망은 아니죠. 그냥 푸념 섞인 이야기로 하나님 이 900이면 저 영혼 구원해 주시면 안 돼요? 막 이렇게 이제 좀 그 사건에 대해서 좀 망연자실하고 있었죠. 그리고 또 이제 한 가지 사례는 제가 이제 뭐 늘 가는 데는 미용실밖에 없어요. 우리 늘 이렇게 이제 미용실 가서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다가 그 미용실 그분에게 늘 하나님 얘기를 하고 막 이도 안 들어가죠. 그분은 뭐 자기 또 삶이 있고 막 자유롭게. 그런데 어쨌든 늘 하나님 얘기를 이렇게 만날 때마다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좀 관계를 이어오고 있었는데 그분이 암에 걸리셨어요. 그러면서 마음이 되게 이렇게 낮아지시고 연약해지신 가운데 제가 이제 하나님 이야기하고 예수님 이야기하고 우리의 죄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니까 받아들이시더라고요, 그거를. 그래서 되게 순순하게 복음을 받아들이시고 정말 너무 감격하시고 눈물도 흘리시고 너무 감사하시고 감사헌금도 막 그렇게 하시고 그런 가운데 막 저는 막 이분이 뭐 미용하시고 주일날도 쉬지 않으시니까 교회를 그래도 어떻게 한번 와봤으면 좋겠다. 이분을 잘하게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다. 막 애쓰면서 막 이렇게 만나면서 이분도 이제 어쨌든 결론은 접으셨어요. 이 5월 달에, 올해 5월 달에. 근데 이제 몸도 이제 연약하고 하니까 아프시고 하니까 이제 뭐 예약제로만 조금씩 일을 좀 조금씩 이렇게 하시면서 또 임대료가 높으니까 이제 더 이제 나중에 또 건강해지면 다시 또 싼 데 구해서 일하시지 뭐 이렇게 하면서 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작년 부활절 뭐 창립 예배 어떤 계기가 되든지 한 번이라도 이분이 좀 나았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이제 막 연결을 하면서 계속 다녔는데 결론은 이제 이번에 5월에 닫게 되면서 막 내심 내가 이거 장사 그만두면 갈게 이 말 막 믿고 막 이제 나오기를 원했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5월 달에 이제 그만두시면서 연락이 그 왜 카톡 보내면 이렇게 안 읽은 표시가 나오잖아요. 연락이 두절된 거예요. 저는 진짜 실망하죠. 왜냐면 정말 그냥 정말 이제 복음 듣고 구원받아가지고 정말 이런 영혼이 교회 이제 5월부터는 이제 우리 주일날 이렇게 교회에 같이 나오는 건가 막 그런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런 두 가지 이제 근데 실망감, 예, 하여튼 이렇게 전도에 대한 설교를 들으면서 그 두 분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공들인 매주간 시간들과 그 막 헤어클리닝 막 10번 끊어서 막 안 만날 것도 만나면서 이제 막 그분한테도 도움이 되고 해야 되니까 막 그렇게 하면서 이게 일하다 보면은 하루 쉬는 것이 정말 너무 피곤하고 만나러 가는 일이 쉽지 않을 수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하나님 그걸 봐주셔서라도 좀 그 영혼 이렇게 푸념을 했다고요. 제가 그런 사람인데 5월에 딱 끊겨서 이제 연락도 두절이 안 돼요. 근데 이제 이렇게 오늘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아 맞아. 그 사도 바울이 고린도 저 편지에 보낸 거 보니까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또 물을 줬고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다. 이렇게 그 성경 말씀이 어젯밤에 이렇게 생각나면서 아 맞아. 내가 붙들고 있든 내가 놓든 내가 어느 기간 동안 애쓰든 또 잠시 망연자실해서 좀 이렇게 놓고 있든 오늘 우리 하나님의 사랑 찬양할 때 하나님의 사랑은 그 사람을 절대로 놓지 않으시고 한 번도 정말 붙들지 않고 계신 적이 없다는 것을 저는 이렇게 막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내가 망연자실하고 내가 좀 연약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를 하나님 자녀 만드셔서 이 자리에 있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그 영혼을 사랑하시고 붙드시고 더 간절하게 원하신다는 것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 누군가에겐 또 누군가를 만나서는 누군가의 물주심으로 인해서 또 하나님이 자라게 해주세요. 그분을 이렇게 기도하게 되고 제 마음을 다시 추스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험하는 분도 이제 제가 이제 작년에 아프고 하니까 그 전에 보험이 이미 다 깨져서 참 안타까운 마음으로 또 지금도 계속 연락을 오시고 이렇게 하는데 지난주에 이렇게 뵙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진지하게 저의 간증을 막 하면서 제가 원하는 것은 그분도 이제 저를 참 안타깝게 생각하시고 그래도 너 때문에 이렇게 코로나의 기간을 잘 견뎠다. 새로 시작하는 일에 참 힘이 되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저를 참 좋아해 주시는 분인데 어쨌든 제가 원하는 거는 정말 우리 설교사님이 정말 하나님이 그냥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아니라 정말 우리의 죄인됨과 정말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 이것이 저는 정말 원한다. 이렇게 그분에게 또 지난주에 저의 간증을 막 하는데 들으면서 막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저는 잠깐 실망했었고 저는 잠깐 연약해졌지만 하나님이 붙드시는 그 영혼을 하나님 자라게 하실 줄 믿고 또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면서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 나와서 이렇게 그분들에 대한 이제 망연자실했던 마음을 추스리면서 그래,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도 구원하셨는데 하나님이 더 원하시는 그 영혼에 대해서 하나님 책임지지 않으실까 다시금 마음을 다지며 또 기도하면서 일어서 봅니다. 그리고 또 조용히 또 내 가까이에 누군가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그분을 또 마음에 이렇게 품어봅니다. 감사합니다.
네.